아 이제 저는 굉장히 실망했습니다. 로아정. 아니 이번에 때 밥 먹자 해서 내가 밥 먹자 밥 왜 안 먹냐 했더니 씹고 어?
아니 화가
나도 이번에 같이 지스타 가는데 안녕수야한테만 같이 야방하자 그러고 저도 이제는 도저히 더러워가지고 이제 그냥 로아정에서는 딱 이제 비즈니스적인 관계만. 응?
이게 왜 서운하지 근데? 여러분들?
어 그냥 여기는 이제 제가 볼때 딱 느꼈어요. 이제 로아정은 남이다. 그리고 그놈 누구야? 백청미.
아, 네?
아주 그냥 이 자식도 마음에 안 들어요. 아니 내가 일정이 생겨서 같이 카멘을 못 가게.
해체해. 밥 안 먹는 것 때문에 삐질 거면은 우리 해체해. 그냥 어?
해체.
일정이 생겨서 이거 하고 해체해.
아 내가 막 터친 거야?
그냥.
그냥 다음에 가던가 내일 가던가 해야 되는데 지 혼자 다 가고. 이제 저는 로아정에 믿을 인간 하나 없다. 저는 이제 딱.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위.
안녕하세요.
그래 빨리 밥 먹자고. 조토진 삐졌다고 우리 그거 안 가가지고.
밥 먹자.
그만하자 오늘 그냥 그만해 하지마 그럼. 조토진 뭐 하는 거야? 조토진 마이크 안 켜면 미쳤으면 이제 죽고 싶어?
삐져가지고 삐져가지고 삐져가지고.
어, 뭐 왜 왜 왜
삐져가지고. 아니야 삐졌다 프레임 계속 치우면 진짜 삐져.
아, 안 삐져서 내가 왜 삐져?
아니 저,
가자 가자 가자.
아,
저한테 나쁜 자식이라고.
어? 아니 누구야? 아니, 백청미님이시잖아.
아, 왜 그래요?
아니 카멘 사관 하기로 했는데 혼자 간 백청미님이시네.
어?
와, 와 카멘 사관은 진짜 좀 너무하긴 하네.
같이 별재패 따기로 했는데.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옛날에 시즌 쓰리 때 하다가 다시 돌아온 안녕수야라고.
왜 도망쳤나요? 나 시즌 쓰리 알죠?
탈출의 노래 불렀을 뿐이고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천칠백일 도와갑니다.
아이고야 반갑습니다.
이야, 많이 올라온다.
여기서 밥을 먹고 혹시 제 영지 같이 가주시면 안 될까요?
이유는 뭐죠? 이유는?
꾸, 새로 꾸몄어요.
그건 안 되겠네요, 백청미님.
아, 로아정 빼고 일단 잠깐 다 내보낼게요.
하고 싶은데?
아, 뭐야? 이거 단톡방에 올려.
어,
야, 청미야!
네?
청미가 나 강퇴당했어.
아,
아, 야, 쟤는 왜 이렇게.
아니, 아니, 뭐야? 왜지?
아니,
아니, 잘못 눌렀나?
이거 왜 강퇴하는데? 이거 왜 강퇴하는데?
아, 강퇴하려다가 잘못 눌렀네. 텃세 부리려다가. 진짜 무섭다. 견제 좆된다 그냥.
야, 원정대는 십오 분간 못 가.
야, 야, 쟤 못 들어온대.
아니, 이게 왜 이렇게
합성하자, 다누리는. 합성해.
오케이, 그럼 야,
그래, 합성해, 합성해. 대충 해, 대충 해.
아, 잠깐, 아, 뒤에 안 보여. 아, 이렇게 찍어야겠다.
어, 대충 찍어.
어머, 어머.
대충 찍고 다음 주에 다시 찍든가.
<laughs> 찍었어.
어.
네, 그럼 이제 낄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우리 딜러도 이제 다 카드 있다 그랬는데 나만 없어가지고.
근데 백청미 왜 말 안 해?
네?
아니 백청미 왜 미담 안 하냐고!
아니 아니 저 많이 방송에서 많이 말했는데 오늘 오늘 오늘도 말했어야 되는데 죄송해요.
나 몰랐네 몰랐네 몰랐네.
죄송해요. 아니 수야 언니가 제 칠레 보서 마음 아프다고 바꿔줬어요.
와, 나도 칠레 끼고 올걸 씨발.
나도 나도 에스더 칠 강인 거 마음 아픈데.
일불 육십 구나 십일 눈 기억하세요?
하나 어디 다섯 개 아니야?
다섯 개잖아.
아니요, 아니에요. 여섯 개예요.
다섯 개는 뭐야?
다 맞췄잖아, 다 맞췄잖아. 한 거잖아.
어, 뭐야? 이게 된다고?
와, 이거 언제?
성장했어.
네.
미쳤다.
이게 우리야.
제가 나이스.
이제.
이거 호호진진 나오는 거 아니야?
예? 그럼 해체하는 게 맞아 그럼.
해체해야 돼.
호호진진 나오면 해체하는 게 맞아.
아 원래.
우와.
아니 뭐야 강초 뭐야 이 새끼.
원래 여기 안 나와.
원래 타요 타요 오빠가 제일 센 거 아니야?
에스더 따이.
아니 아니.
엘라 엘라 구강 따이.
에스더 따이 타는 재미 갑자기 로아가 재밌어졌네.
됐다 이거 타요 언해피 떴다 이거.
됐다 타요 덮는다 씨발.
괜찮아 나는 떴어 그래도.
저 나가요.
저 열두 시 도와줘야 돼요.
안녕수야 저스트가드.
자, 그다음에 중앙 모여서 저스트가드 타이밍 보세요. 안녕수야 저스트가드 타이밍.
지금.
지금.
나이스. 지금 하면 알았어 안녕수야.
분명 날아갔어요.
잘했어.
자, 저스트가드 준비.
저스트가드 마.
지금 하나 둘 셋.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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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했어요. 안녕수야 또 못했어요.
되게 쉬운 거.
자, 우리 여기 아무도 안 죽은 무공입니다.
와우.
그런 말을 하면
자, 최초 무공 나오는 겁니다, 로아정.
우리 무공 있나?
용기 냈어요 제가.
어, 잠깐만.
어, 예?
아니, 레이저에 갈렸구나 이거.
진짜 있잖아.
자, 이유를 말하세요. 왜 찢었어요?
제가 잘못했나요 근데?
예? 어디서 못된 것만 배운 것 같은데 이게?
자, 마인드는 일단 이미 로아정이야 지금.
야, 제발 제발.
호진 호진님 제발 조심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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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어잉?
자, 우리 신입이 둘인 거지?
맞잖아.
근데 맞긴 해. 호진님 딜러 신입이야.
나이스.
이게 맞지?
수야만 스크롤 쓰면 수크롤.
와우. 와, 진짜.
오늘은 왜 안 하나 했어?
화장실 좀요.
또 너야?
또 너야, 또 너야, 또 너야, 또 너야. 화장실에 남자친구 새끼 또 너야. 화장실에 남자친구 또 너야.
나 바지 싼다 그냥.
아, 싸라 싸 싸라 씨발 싸.
나 지금
이바지지 씨발.
제발 똥꼬 이씨.
와, 나 죽을게. 나 약간.
아이고야. 에? 에? 아이고야.
뭐야?
아, 미안해.
죽었어.
씨발.
나 죽었어 그냥.
아, 미안해.
아, 나도 잘못 깔았는데 그냥 주변에 불구덩이야. 직사기였어.
어. 나 방금 나올 때 meteor 내 눈에 나 브이알 가져오고 이러면은. 현실 증강인 줄 알았어.
레전드 레전드. 어딨어 어딨어. 띵띵띵.
아, 죄송해요. 제가 제가 그건지 몰랐어요.
아, 몰라 그냥 나, 나 죽고 햄버거 먹을래 이러면.
아, 나 불구덩이도 딜할래.
땡땡.
제발
제발. 아니, 저건 아니야.
죽을래. 이거 죽는 게 맞아.
씨발 이거 누구냐고! 씨발 똥을 이렇게 사는 거야 누가?
로스트아크도 애드온이 있어야 돼. 똥 나가세요 이런 거 있어야 돼 진짜. 나 이거 도입해야 된다 생각해. 자기 똥을 못 봐.
아니면 레이드를 열여섯 명이서 하고 한 명이 알려줘야 돼 옆에서.
그러니까 애드온 언니가 알려줘야 돼 이거.
밀이네. 뭘 밀이네. 돈 밀이네.
에?
진짜 재밌어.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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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씨발.
알 하나 더 줄게.
와이.
내 거야.
야, 니 풀핀데 뚝대지 마.
아, 풀피 아니었어. 뭐야?
뭐야,
뭐야? 씨발 어디서 선물을?
아, 씨발.
예?
나 저 무서워. 선물 때문에 게임 못하겠어.
갑니다. 파란색이 들어가.
가서 해주실 분, 파란님 가서 해주실 분.
꺼져!
아, 죄송해요. 아, 잘못 눌렀어.
아니 이걸.
내 손이 시전이야. 야, 알부서, 알부서, 알부서.
아니, 손가락이 짧아가지고 F를 눌러버렸어요.
야, 알고
아, 눈 개새끼야!
이거
제발.
풀어, 풀어, 풀어!
헷갈리, 헷갈리.
아, 로아정 깨달았어.
아니 영상
띵띵띵띵띵 씨발 얘들아 띵띵띵.
씨발 연들아?
무슨 연들아요?
아, 네. 일찍 좋았어요.
누가 자꾸 이거 얼어 죽는 거야?
야, 누리야, 기죽지 마.
내가 아직 아무 아무 걸리는 거에 안 익숙해가지고.
그 누리 앞에가 누군데?
어, 야, 그러면은 눈 감고도 할 수 있는 사람이 누리랑 바꿔주자.
누리 앞이 누군데 자꾸 암흑 걸리는 건데.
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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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야.
수야, 수야, 수야.
나, 나.
아 근데 호진진이 내가 보기에는 가성비가 좋아. 그냥 죽어도 돼.
내가 바깥
아, 맞 아니 맞잖아.
어머
인정. 성공하면 성공하면 좋고
가자.
근데-
실패해도 괜찮아.
띵띵띵띵.
띵띵.
예?
지린다.
어?
안 미안합니다. 아니 진짜 말해달라고.
뭐 어떻게 저거보다 더 빨리 말해, 씨발.
방금 말하고 있었잖아. 미친 여자야.
다섯.
토지 시체인데 지금?
어, 어 잠깐만. 에?
사망 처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버릴 사람 버려.
안돼.
버릴 사람
내가 먹었다.
야, 징징이년.
딩딩이랑 이거를.
아니 그게 아니라 누리 언니가 얼었어야 되는데 내가 사는 게 맞아.
와 와 와.
잘가.
나이 잘 가.
나이스. 와 세다.
빨리 먹게 신이야.
베이가 신이야.
수박을 통째로 쳐먹어.
껍질째로
막 통째로 먹나 보네. 탐켄치네.
우리 이제 약속한 거야? 호진이 형 말하면 조용해지기로?
맞아.
아니 씨발 자꾸 백청미가 웃어주니까 버릇 나빠지잖아.
치우지 말라고.
너가 키웠어.
제
이 작품이야.
나는 걱정 상처 안 받아 웃을 때까지야 나는.
일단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
네, 고생하셨습니다. 예.